항등식의 뜻과 미정계수법입니다. 항등식이 뭐라고 그랬죠? 항등식 정의 말해봐. 봐봐. 그치? 쉬워. 항상 등식이 성립하는, 항상 성립하는 등식. 미지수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는 등식. 이걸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항등식은 등식에 포함된 문자에 어떤 값을 대입하여도 항상 성립하는 등식. 그죠? 항상 성립하는 등식. 그 다음에 항등식의 성질은 뭐냐? 바로 이 세 가지가 있는데 ax 플러스 b는 0이 x에 대한 항등식이야. 그럼 x에다 어떤 값을 대입해도 항상 성립해. 그러면 a를 0 되게 만들면 돼. 그럼 x가 어떤 값을 집어넣어도 무조건 0이랑 곱해지면 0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b는 0, a는 0. 그래서 a는 0, b는 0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0이면 어때요? x에 대한 항등식이야. 2차식도 상관없어. a는 0, b는 0, c는 0. x값을 무조건 0 되게 만들면 돼. 응? 됐죠? 그 다음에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이 xy에 대한 항등식이야. xy에 대한 항등식이야. 그러면 어때? xy에다 어떤 값을 대입해도 항상 성립해야 돼. 그러면 a는 0, b는 0, c는 0. 이 세 가지 형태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ax 플러스 b equal a prime x 플러스 b prime. 이것이 x에 관한 항등식이야. 그러면 끼리끼리 x 앞에 계수끼리 같고 상수항끼리 같으면 될 거 아닙니까? 이걸 이항시켜보면 a 마이너스 a prime x 플러스 b 마이너스 b prime equal 제로가 되는 거니까 x가 항등식이니까 얘가 제로, 그 다음에 얘가 제로가 되는 거 맞죠? 그러니까 a는 a prime과 같고 b는 b prime과 같고 맞습니까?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해되시겠죠? 여기까지 알아줄 것. 그 다음 항등식에 여러 가지 표현이 있어. 아, 문장에서 이런 말이 나오면 항등식이야 라고 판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x에 관한 항등식인데 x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 어떤 값을 집어넣어도 항상 성립. 두 번째, 모든 x에 대해서 성립. 주어진 모든 x에 대해서 항상 성립. 항등식. 그 다음에 임의 x, 임의나 모든이나 어떠한 x를 집어넣어도 그 등식은 항상 성립. 그 다음에 어떤 x값에 대하여서 항상 성립한다. 어떠한 x값을 대입해서 항상 성립한다. 똑같은 말이야. 이런 것들이. 이런 말이 나오면, 변신해서 나오면 x에 관한 항등식이다 라고 알아주고 아까 방금 배웠던 그 성질을 이용해서 풀어주면 끝. 됐죠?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하도 많이 해가지고 이제는 그냥 남았으니까. 미정계수법. 항등식은요, x를 구하는 게 아니죠. 왜? x는 모든 x에 대해서 성립하니까. 어? 어떤 x를 대입해도 성립하니까 x를 구하는 게 아닙니다. 그럼 뭘 구하는 거죠? x 앞에 곱해진 계수 또는 상수항. 아직 결정되지 않은 계수, 미정계수입니다. 미정계수를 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미정계수를 구하는 방법, 선생님이 네 가지 가르쳐줬습니다. 기본서에서 첫 번째, 계수비교법과 수치대입. 이게 대표적인 두 가지입니다. 계수비교법은 전개 가능한 식, 전개를 쭉 가능한 식.
그리고 계수끼리 비교하는 거야, 이렇게 좌우에. 그 다음에 수치대입법은 전개가 너무 힘들어. 어떤 인수의 곱으로 형태. 그러면 숫자를 대입해주면 어때? 모든 x에 성립하는 거니까 대입해주면 항상 성립하는 바로 인수의 곱. 요꼴이 되겠고, 아하, 잠깐만요. 여기에서 보면 이 두 가지가 있었는데 세 번째 뭐가 있냐면 저번 시간에 했었을 겁니다. 연조립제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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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법. 요거. 어? 그러면 연조립제법은 어떻게 저번 시간에 했죠? 어떤 같은 인수의 거듭제곱. 같은 뭐 ax의 x-1의 세제곱, 뭐 bx-1의 제곱, 뭐 cx-1 플러스 d. 이랬을 때 연속형 조립제법에서 a, b, c, d 구한다. 됐죠? 이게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2학년 올라가면 미분법. 미분을 할 때도 우리가 이 항등식의 개념, 미정계수를 결정할 수 있는 겁니다. 미분에도 항등식이야. 아, 여기까지 일단 알아두기 바랍니다. 지금 대표적인 이 두 가지만 갖고 풀 수 있어요. 좋습니다. 자, 문제 하나 풀어볼까요? 자, 17번입니다. 보면 다음 등식이 x에 대한 항등식이 되도록 상수 a, b, c 값을 정하라. 굉장히 정직하네요. X에 대한 항등식이 되도록. X값에 관계없이 성립하도록 이렇게 나올 수도 있겠고. 자, 그러면 얘를 먼저 딱 이 1번식을 봐봐. 전개 가능하면 전개해서 계수 비교. 근데 얘가 수치를 대입하기는 좀 복잡합니다. 그래서 1번식은 우변을 전개합니다. 그러면 a, x의 세제곱 플러스 자, bx의 제곱 플러스 자, 뭐가 됩니까? Cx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1 전개합니다. 그럼 ax의 제곱 플러스 자, bx 플러스 c 되는 거 맞습니까? 자, 그랬을 때 얘는 ax의 세제곱 동류항끼리 묶습니다. 그럼 a 플러스 b x의 제곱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b 플러스 cx가 될 것이고 얘가 c가 되는 거 맞습니까? 그랬을 때 어떻게 되는 건가요? 여긴 계수 3차 합의 계수 a가 1이 되겠군요. 그 다음에 2차 합의 계수는 없죠. 그러면 여기다 a에다 1 집어넣고 1 플러스 b가 0 되겠군요. 그래서 b는 얼마? 마이너스 1 되겠군요. 그렇죠. 그 다음에 1차 합의 계수 b 플러스 c는 1차 합의 계수가 얼마야? 마이너스 3이죠. 그렇죠. B는 마이너스 1이라고 했죠. 그럼 2항 되니까 c는 마이너스 2가 되겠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c는 마이너스 2 딱 맞아 떨어지죠. 결국 A값, B값, C값 다 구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전개 가능한 식입니다. 전개 가능한 식 볼 수 있겠고, 자, 두 번째입니다. 얘는 물론 전개도 가능해요. 전개는 모든 식에 가능해. 그런데 좀 더 간단한 식이 수치 대입이야. 항등식이니까. 근데 뭘 대입해? x에다가 두 번째 식은 1을 대입해. 요 인수를 0 되게 하는 값. 그럼 1 대입해주면 3 플러스 2 빼기 4. 그러면 0, 0, c가 이렇게 되겠죠. 그럼 따라서 c는 얼마입니까? 1이 될 수 있는 거 맞습니까? x에다가 이젠 2를 대입합니다. 그러면 4, 3, 12가 될 것이고 2는 4 빼기 4. 그러니까 얘가 0 되는 거죠. 2 대입하니까 b 되는 거죠. c는 1인 거죠. 이렇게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착착 죽어요. 그럼 b는 얼마입니까? 11이 되는 거죠. 이렇게 b값을 구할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c값은 여기다가 뭐 대입할까요?
뭘 대입하는 게 가장 쉬워요? 내가 아무거나 대입해도 상관없어. 뭐 설마 뭐 1억 이런 거 대입하지 않겠지? 뭐 1억의 제곱 이렇게. 그럼 미친 짓이야. 가장 간단, 0 근처에 간단한 수. 그렇지, 0, 0. 0을 대입해. x에다가 0을 딱 대입해 주면 좌변이 마이너스 4고 우변은 0, 0이니까 2a가 될 것이고 0이니까 마이너스 b 플러스 c 되는 거 맞습니까? 그때 집어넣으면 되겠죠. 마이너스 4고 a가 얼마? A가 자, a가 모르죠? A를 지금 내가 구하고 있는 거죠. 지금 b가 얼마? 11. 그러니까 마이너스 11, c가 얼마? 1이죠. 그럼 이게 마이너스 10이죠. 얘는 플러스 10이죠. 그러면 2a는 플러스 6 되는 거니까 a는 얼마? 3 되는 거 맞습니까? 이렇게. 그래서 답만 확인할게요. A는 3, B는 11, C는 1. 예, 맞습니다. 그 다음에 첫 번째 맞겠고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것은 전개 가능한 식, 계수비교. 얘는 수치 대입, 인수의 곱 이렇게 배웠습니다. 기본서도 배웠고 RPM 배웠는데 다시 한번 확인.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시험 문제 들어갑니다. 굉장히 난이도가 확 올라갑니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것이 성립할 때 A, B의 합 바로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라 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것은 어떤 인수의 제곱이 되겠죠. 근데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등식이 성립하는 겁니다. x에 관한 항등식입니다. 그럼 이건 전개해서 비교해라 이겁니다. 물론 A값, B값을 구하는데 두 상수 A, B 값 하는데 여기다가 마이너스 2를 대입했더니 0 될 것이고 해서 제곱이 나와. 그 다음에 마이너스 4를 대입해서 계산할 때 또 제곱이 나와. 복잡해. 미칠 것 같아. 이 문제는 이렇게 수치를 대입하는 것보다는 어때요? 수치 대입해서 계산하기도 복잡하고, 근데 나는 이런 형태를 인수분해하라는 형태와 비슷한 겁니다. 아니면 이걸 두 번 곱해서 두 번 전개를 쫙 하든가 이걸 전개를 쫙 하든가, 전개해서 구하기도 애매하고 수치를 대입해서 계산하기도 애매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항등식인데 인수분해를 이용한 겁니다. 어차피 여러분 인수분해 배웠기 때문에. 그럼 우리가 할 때 x 플러스 2하고 x 플러스 뭐죠? 요 8, 요 2 더하기 8, 10이 될 것이고 이 4 더하기 6, 10 되는 거잖아요. 이거 두 개 전개합니다. 그러면 x의 제곱 플러스 10x 플러스 8이 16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거 두 개 전개합니다. 그럼 x의 제곱 플러스 10x 플러스 6, 4, 24 이렇게 됩니다. 플러스 16. 일단 좌변을 놓고 볼게요. 그랬을 때 우리는 보세요. 얘를 통째로 x로 잡아. 치환. 그러면 얘는 16에다가 얼마가 더해진 거야? 8 더해진 거죠. 따라서 얘는 이렇게 되는 거지. x 곱하기 x 플러스 8이 되는 거 맞습니까? 여기에다가 8이 더해진 거 맞습니까? 그럼 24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 x에다가 8을 더해주면 얘가 되는 거지. 그 플러스 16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좀 고급지게 풀라고 플러스 기반한 아이디어 8x 플러스 16 아무 생각 없이 풀지 말고. 근데 이것이 어떤 인수의 제곱이 된 거니까 완전 제곱이다 이 말이죠. 그럼 난 이것이 x 플러스 뭐 얼마 이렇게 하고 이놈의 제곱으로 완전 제곱식이 돼야 된다고. 그래야지 이 x를 이걸 탁 집어넣어주면 이런 식이 탁 나온다 이거지. 2차식이. 이해되시죠? 그러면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이놈을 영대기 하는 뭐 이미 완전 제곱식이네. 이미. 이거 그냥 인수분해 들어가네. 이거 절반에 4의 제곱이니까 이거 이미 x 플러스 4의 제곱 맞습니까? x제곱 플러스 248x 플러스 16 이렇게 인수분해 되네. 그래서 x를 집어넣어요. 집어넣으면 large x가 튀어나온 게 x의 제곱 플러스 자 10x 플러스 16인데 4가 있으니까 플러스 20 요놈의 제곱으로 이렇게 인수분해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인수분해해서도 풀 수가 있다. 그랬을 때 뭐 비교하는 겁니다. 얘가 뭐라고? A. 얘가 뭐라고? B. 그때 A 플러스 B 값은 얼마입니까? 이렇게 30이다. 라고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는 겁니다. 됐죠? 물론 수치를 다 전개해서 이것도 다 전개해서 계수를 비교해도 좋아요. 근데 너무 복잡해. 그리고 수치를 대입해서 계산하기도 제곱 제곱이 나오니까 여러분 많이 고민해. 이건 풀어보세요. 진짜 헷갈립니다. 근데 이런 형태는 아, 인수분해해라. 같은 인수의 제곱 형태로 봐라. 같은 항등식이지만 이렇게 인수분해로 풀 것인가, 계수비로 풀 것인가, 그 다음에 수치대로 풀 것인가, 이걸 판단하는 능력들을 키우셔야 돼. 그래서 문제들을 많이 풀어봐야 돼. 그래서 여기 RPM의 유형 쭉 풀어보고 기본서에 이런 형태들 연습 심화까지 싹 풀어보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풀어보세요. 됐죠? 자, 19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얘가 x값에 관계없이 일정한 값을 갖도록 하는 상수 a 값을 구하라. 단 5x 플러스 4는 0이 아니다. 분모가 0이 아니라 이 말입니다. 근데 얘가 x값에 관계없이 임의의 x값에 x에 관한 항등식이야. 어떤 x를 대입해도 항상 일정한 값, 일정한 값. 그 일정한 값을 모르잖아. 그 일정한 값을 내가 이 k로 잡아. 이 잡아주는 센스. 이게 출발입니다. 이걸 생각 못하면 손도 못 대는 거죠. 그랬을 때 우리는 x 플러스 2a 양변에 5x 플러스 4를 곱해. 그럼 k배 5x 플러스 4 되는 거 맞죠? 그러면 x 플러스 2a equal 5k x 플러스 4k. 이것이 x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이니까 x에 관한 항등식이야. X에 관한 항등식. 그러니까 계수 비교. 이게 1이잖아. 요하고 얘가 같으면 되겠지. 따라서 k는 5k는 1인 거니까 k는 5분의 1. 됐죠? 그럼 요 2a하고 4k가 같으면 되겠네. 그러면 2a는 4 곱하기 k 5분의 1. 따라서 2 약분시켜주면 2. 결국 내가 구할 a 값은 얼마? 5분의 2. 간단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일정한 값 k라고 잡아. 어떤 값을 갖는 거야. 됐죠? 이와 비슷한 형태 문제. 어렵지 않습니다. 이게 조금 응용되면 이렇게 나옵니다. 얘도 관계없이 항상 관계없이 항상 일정한 값을 갖도록 하는 상수 a 플러스 b의 값의 합을 구하라. 똑같은 문제야. 그럼 난 이것을 역시 k라고 잡아. 일정한 값. 여러분이 좀 이건 낯설기 때문에 두 번 풀어준 겁니다. 그 다음에 분모를 양변에 곱해. Ay 플러스 b가 될 것이고 이걸 곱해서 전개시켜주면 kx 플러스 ky 마이너스 2k 되는 거 맞습니까? 이것이 xy 값에 관계없이 xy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기 때문에 요 xy, xy가 항등식이야. 계수 비교. 전개하면 똑같아. 그랬을 때 어떻게 되는 겁니까? 요 3은 얼마가 돼? k가 될 것이고 요 a는 k가 될 것이고 요 b는 마이너스 2k야. 그러니까 k가 3이야. 그러면 a는 k니까 a도 3이 되겠지. 그럼 b는 마이너스 2k니까 마이너스 6 되겠지. 그때 내가 구하고 싶은 a 플러스 b의 값은 얼마? 마이너스 3이다. 라고 이렇게 이 문제의 정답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해되시겠습니까? 자, 정답만 확인할게요. 예, 맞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어렵지 않죠? 넘어갑니다. 항등식입니다. 개념은 잡혔어. 어? 얼마나 쉬워. 이거 만족하는 모든 실수 x, 만족하는 모든 실수 x, y에 대해서 이것이 항상 성립할 때 상수 a, b의 곱을 구하라. 이젠 조금 한 단계 응용. RPM 유형에서 잡았을 겁니다. 1차식을 주어주고 항등식을 구하기. 기억나십니까? 그때 난 이것을 한 문자로 만들어. 이것을 만족하는 모든 실수 xy야. 그러면 여기서 연결을 시켜야 돼. 양변 2를 곱해. 그럼 x-1은 2y 플러스 2야. x는 2y 플러스 3이야. 요 x를 여기다 탁 집어넣어. 이 관계식을 항상 만족하는 거니까 집어넣어. 그럼 주어진 준식은 a배 x가 들어가는 거니까 바로 2y 이렇게 집어넣을게요. 샥 2y 플러스 3이 들어갈 것이고 마이너스 by 플러스 6 equal 0은 그대로 있는 거지. 이렇게. 그때 얘는 2ay 플러스 3a 마이너스 by 플러스 6 equal 0으로 전개가 되면서 이것을 묶어봐. 2a 마이너스 b y 플러스 3a 플러스 6 equal 0으로 y에 관한 식으로 만들 수가 있겠죠. 근데 그것은 얘를 만족시키는 무수하게 많은 어떠한 y값, x값이라도 항상 성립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y에 관한 항등식. 따라서 얘가 뭐라고? 0.
얘가 뭐라고? 0. 여기서 뭐가 나와? 3a 플러스 6은 0이니까 a는 얼마? 마이너스 2. 집어넣어주면 마이너스 4, 마이너스 b equal 0이 되는 거니까 내가 구할 b는 얼마? 역시 마이너스 4. 그때 뭘 구하라? A 곱하기 b를 구하라. 그러면 8이다 라고 이렇게 이 문제의 정답을 구할 수가 있겠죠. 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정리. 됐죠? 뭐 이런 거 1차식을 줬을 때 어때요? 한 문자로 정리해서 선생님 나는 y로 정리하고 싶은데요. Y로 정리하면 분수가 나오잖아. 계산이 복잡해. 그래서 정수로 선생님이 x로 정리한 겁니다. 이렇게 정리 좋습니다. 자, 그 다음 22번 가도록 미친 듯이 풀도록 하겠습니다. 전개했을 때 모든 계수의 합을 구하라 라고 나오면 어떤 학생들은 이걸 막 어떻게 전개하지? 손도 못 푸는 학생이 있습니다. 이건 유형만 잡으면 너무너무 쉽게 푸는데 보세요. 우리가 자 a 플러스 b, 물론 선생님이 개념을 잡아줬겠지만 다시 한번 마지막이야. 그러면 전개해주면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자 b제곱이라고 했을 때 계수의 총합을 구하래. 그럼 계수는 뭐지? 요 ab에 관한 계수니까 요 1이 있겠고 요 2가 있겠고 요 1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계수의 총합은 1 더하기 2 더하기 1인 거니까 4가 되는 겁니다. 그죠? 그런데 이 계수들의 특징을 딱 봤더니 난 이 식과 이 식이 똑같아. A와 B에 관한 항등식이라고. 그럼 어떤 숫자를 대입해도 항상 성립하잖아. 그지? 그러니까 난 이 계수만 남겨놓으려면 뭘 해야 돼? A제곱도 A 곱하기 B도 B제곱도 1이 되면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난 여기다가 A에다가 1 집어넣고 B에다가 1 집어넣어. 그래도 성립하죠. A, B에 관한 항등식이니까. 그럼 얘는 1 더하기 1이니까 2의 제곱 분 1 더하기 2 더하기 1 되는 거 맞습니까? 계수의 합이야. 그게 얼마라고? 2의 제곱 4라고. 성립한다고. 항등식이라고. 그럼 조금 더 가볼까? 우리는 봐봐. A 플러스 B의 세제곱. 이것을 계수의 총합을 구하래. 그럼 A 세제곱 플러스 3A 제곱 B 플러스 3A B제곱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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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세제곱. 이거 아닙니까? 계수의 총합은 여기 1 더하기 3 더하기 3 더하기 1 아닙니까? 그죠? 근데 이것을 일일이 다 전개해서 싹 다 더해줄 수도 있겠지만 전개하지 않고 구할 수 있는 방법. A, B에 관한 항등식. 어차피 전개해주면 우린 A에다가 1 대입, A에다가 1 대입하고 B에다가 1 대입해주면 여긴 2의 세제곱이잖아, 좌변은. 그러면 이것은 1 더하기 3 더하기 3 더하기 1이 나오는 거야. 8이 나오는 거라고. 아, 모든 미지수에다가 1 대입해주면 그게 계수의 총합이 나오는 거구나. 이 식도 마찬가지야. 얘를 전개를 쭉 치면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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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13차가 나온다고. 여기 3, 3은 9, 9차, 19차가 나온다. 19차. 어? 근데 그들 계수의 총합은 미지수 저기에다가 뭐에다가 저 x에다가 1 대입해주면 그냥 계수의 총합이 쫙 나온다고. 항등식의 개념이니까. 대입해. 그럼 1 빼기 3 더하기 2 더하기 2의 몇 제곱? 세제곱 곱하기 3 빼기 2의 몇 제곱? 10제곱. 이게 내가 구할 계수의 총합이야. 너무너무 간단해. 그러면 이거 마이너스 3이니까 얘 중에 2의 세제곱 8 곱하기 이거 1의 제곱 1. 정답 이것도 8이 되겠네. 됐어요? 이렇게 우리가 계산할 수가 있는 겁니다. 22번 정답만 확인할게요. 예, 8 맞습니다. 이해되시겠어요? 이렇게 정리. 좋습니다. 끝났어. 계수의 총합은 미지수에다가 1을 대입하라. 23번입니다. 아, 요거 이제 모든 실수 x에서 등식이 성립할 때 이 점점점이 나와. 점점점이 나오면 무조건 무슨 뭐 발생? 규칙성. 규칙성. 자, 규칙성을 발생하고 뭔가 없어지는 게 있어. 분명히. 분명히 다 없어지는 게 있다고. 규칙성이 있다고. 자, 그랬을 때 모든 x 성립할 때 계수들. 근데 홀수 계수의 총합을 구하라 이거 아닙니까? 홀수 계수의 총합이야. 그러니까 나는 저 홀수 계수를 총합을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여기에다가 항등식이니까 수치를 대입하라고. 계수들이 나올 수 있게끔. 그럼 모든 계수의 총합은 뭐 대입하면 돼? x에다가 일단 2를 대입해. 그래야지 x 빼기 1인 거니까 1이 되는 거잖아. 2를 대입해주면 2의 50제곱. 그러니까 숫자 대입입니다. 그것은 이건 1, 1, 1이니까 아, 얘는 a의 50 플러스 a 49 플러스 A1 플러스 A0 이렇게 이런 첫 번째 식이 딱 나옵니다. 여기까지 할 수 있겠죠? 그런데 나는 이 홀수들의 합이야. 뭔가를 또 하나 끄집어내야 되는데 이제는 이렇게 한번 해볼게. 아, 이것들이 플러스가 되게 또는 이것들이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게. 그래서 나는 x에다가 뭘 대입하냐면 0을 대입합니다. 항등식이니까 0 대입해서 성립하겠지. 그럼 0의 50제곱은 0이고 플러스 1입니다. 1은 0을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1의 50제곱은 짝수지수니까 플러스 1. 따라서 플러스 a의 50. 마이너스 1의 49제곱 홀수지수니까 마이너스 살아있죠? 그럼 a 49. 그 다음은 플러스. 그 다음은 마이너스. 가서 얘는 홀수니까 플러스 a1. 짝수니까 마이너스 a0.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아하, 아니죠. 바뀌었네. 여기가 홀수니까 마이너스, 짝수니까 a0. 이게 두 번째. 이해되죠? 짝수니까 플러스, 홀수니까 마이너스. 그 다음은 짝수 48은 플러스, 47은 마이너스. 규칙성 발견. 이 1번, 2번을 가지고 내가 뭘 만들어? 얘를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 두 식을 어떻게 해야 돼? 두 식을 변변. 어떻게 해야 돼?
짝수가 죽어야 돼. 빼야 돼. 그래야 빼주면 1이 죽을 것이고 2의 50제곱만 남을 것이고, 어? 얘가 짝수가 죽어. 죽고 얘가 두 개가 되지. 2배에 A의 49. 그 다음에 짝수가 죽어. 48이 죽어. 그 다음에 A의 뭐가 돼? 47. 이렇게 되는 거지. 플러스 점점점 가서 얘가 죽는 거지. 빼지니까 2배 A1이 되는 거지. 2는 앞으로 빠졌고. 결국 내가 구하고 싶은 것은 이거 아닙니까? 이거? 이걸 구하라. 그러면 2에 50제곱 2로 나눠. 그러면 나눠주면 2분의 1 되는 거잖아. 그죠? 그럼 2의 50제곱 나누기 2니까 얘는 2의 49제곱 50 빼기 1제곱. 이게 내가 구할 정답. 할 수 있겠어요? 이렇게 가는 겁니다. 이렇게. 수치를 대입해서 계수의 총합을 만들어내는 거야. 그리고 플러스 1일 때, 플러스 1 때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1 때 이렇게 적절한 숫자를 대입해가지고 두 개를 연립해서 내가 원하는 이 문제의 정답을 구할 수 있다는 사실. 명심도 명심. 할 수 있겠죠?